배지혁 선수 멋있는 KO승 거뒀습니다.
준비한 것도 많이 안 나온 것도 맞고 너무 급하고 욕심이 커가지고 제가 봐도 자세도 너무 엉성하고 좀 바보같이 하지 않았나 <laughs> 싶어서 굉장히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
근데 사실 한 9일 남기고 제가 이 대회를 알려줘서 바로 그날 얘기 듣자마자 수락하고 경기 뛴 거잖아요.
네. 네. 맞습니다. 네네. 저도 오랜만에 좀 대회 좀 나가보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고, 일단 저도 제가 어느 정도까지 한계가 되나를 좀 이제 좀 알고 싶어서 부담 없이 좀 도전을 하려고 했고요. 이 킥복싱이나 이렇게 타격 운동을 지금 잘 못하고 있어서 운동은 이미지 트레이닝 위주로 하고 혼자 섀도우 복싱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체력 올리려면 주짓수를 하면서 또 체력 올리고 혼자 러닝 뛰고 살 빼는 게 좀 힘들긴 했는데 거기에 좀 많이 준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.
여유있게 뺐어요. 94.0이죠. 그러니까 원래 계약 체중 식으로 해서.
네, 93.78로 통과했습니다.
그렇죠. 중량급 선수가 또 귀하기 때문에 일반 경기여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쉽지가 않았는데 갑작스럽게 경기 오퍼 받고 또 잘 뛰어줘가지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
네. <laughs> 너무 아쉬움만 남아서. <laughs> 일단 너무 성급하고 빨리 빨리 뭐 해야지 뭐 해야지 하는 이렇게 압박감이 있어가지고, 그리고 생각이 너무 많았었던 것 같아요. 그냥 평소 좀 내려놓고 여유 있게 했었으면 조금 더 재밌는 경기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준비했던 것들 단순하게 딱 세 가지 네 가지만 해서 갔잖아요.
맞습니다.
바로 그렇게 해서 잘 된 것 같아요.
네, 그 상대편이랑 붙었을 때도 그렇고 마지막 보낸 것도 사실 거기서 시합 전에 준비했던 게 나왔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그 순간 깨어있더라고요, 몸에서 그게. 그래서 반응을 즉각 했었던 것 같아요.
다음에 배지혁 선수가 이제 저희 유튜브 장윤태 파이트쇼에서 이완성 위버맨씨 그리고 김명현 라이트닝 세 번째로 중량급 선수로는 제가 또 여러 가지로 도움을 주고자 하는 선수니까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많은 기대를 배지혁 선수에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네.
자, 배지혁 선수도 이제 앞으로 생활체육으로 시작했지만 이제 조금씩 아마추어, 세미프로, 나중에 언젠가는 프로 대회도 꿈꾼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그런 선수로서 포부 마지막으로 말씀 들어보면 끝낼게요.
네. 제 스스로 무한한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저를 믿고 저를 같이 가주시는 분들을 믿고 최대한 열심히 성실히 겸손하게 운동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를 의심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 보다 보면 이렇게 좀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네,
말씀 되게 잘하세요. 앞으로 배지혁 선수의 커리어도 제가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I feel nauseous, believe me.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. Had to work hard, struggle just to be me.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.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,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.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